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에이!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모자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에이, 깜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예, 대장님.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네. 그렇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뭔 일 있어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저그가 적이군. 화염 방사기를 가져오길 잘했어.
시키면 해야죠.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메시지를 전달하면 돼. 무장 호위 병력만한 게 없지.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끝.
무슨 일이죠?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거기엔 건설 못해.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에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 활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서 도와줘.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끝났어. 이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위험해.
방어 드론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준비 완료.
계속하라 작전사령.
저기 동맹 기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 무슨 일이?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모자라.
안녕들 하신가?
더 건설해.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부.
이게 바로 팀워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완료. 좋았어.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가서 도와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준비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방어드론 활성화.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예. 후방 지원.
광물이 부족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끝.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말씀하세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합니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은폐 신호 감지.
건설로봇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기다려 주십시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요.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또 몰라.
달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안 좋은 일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방어를 시작해볼까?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이 있어? 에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걸 옮겨보죠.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 활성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듣고 있.
어이, 좀 서두릅시다. 라자, 안녕들 하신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방어 드론 가동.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예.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나 안녕들 하신가? 죽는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준비 끝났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쉬운 일이죠. 라자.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장난 아닙니다.
안녕들 하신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왜, 진정하시고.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라자, 안녕들 하신가? 문제 없습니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가서 도와줘.
안녕들 하신가? 예. 어이, 좀 서두릅시다. 안녕들 하신가? 시온, 나 죽으면 죽는다. 나 죽으면 죽는다. 라자, 안녕들 하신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자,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나 죽으면
방어를 시작해볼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안녕들 하신가?
베스핀 가스가 없어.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방어 드론 활성화.
베스핀 가스가 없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마무시한데.
어이, 좀 서두릅시다. 문제 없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이, 진정하시고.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뭐라고요?
어이, 좀 서두릅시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쉬운 일이죠. 그렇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지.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진정하시고. 그렇지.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뭐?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좋아. 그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자, 모두 함선으로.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우리 전사들이 적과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업그레이드 끝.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의 인격도 잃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긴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특급 배달 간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준비 완료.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슨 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